자, 이제 시작합시다. 여기는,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부터 해서 이제 저렇게 한 바퀴 뺑 돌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워킹으로 지금 하려고 최대한 가볍게 세팅을 해갖고, 오늘 사용할 로드는 칠십구 엠엘엠 그리고 이천오백 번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라인은 영 점 육 호 감겨 있어요. 이게 지금 그 팁런 전용 지금 이거 릴이라 어, 팁런하고 이제 낙지할 때 가볍게 세팅할 때 가지고 다니는 이제 세팅이고요. 여기는 왕눈이 에기 쓰겠습니다. 걸림도 심하고 뭐 바닥 긁는 낚시라 굳이 비싼 에기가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왕눈이 쓸 거고, 뭐 이제 쭈꾸미, 낙지 오늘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차는 젤로 아래로 주고 그냥 이렇게 해서 낚시를 시작할게요. 지금 여덟 시가 간조인데 아마 간조 전후로 좀 나올 것 같고, 여기가 지금 어저께 지인분이 왔다 갔는데 뭐 그렇게 마리수는 못하고 가셨어요. 원래 그리고 이 포인트가 마리수가 안 되는 포인트라 그냥 가볍게 그냥 벌교에서 가까우니까 손맛 보려고 오는 포인트 중에 한 곳입니다. 제가 이제 가장 자주 오는 포인트. 요새 계속 선상만 타다 보니까 이게 <laughs> 도보 감을 모르겠어. 아, 이거 감을 모르겠네. 뽕, 뽕돌 막 십팔 호 <laughs> 막 십사 호, 십팔 호 쓰다가 지금 뽕돌 사 호 쓰니까 지금 감을 모르겠습니다. 아, 낙지요. 뭐 아무데나 고흥권은 뭐 다 잘 나오지 않을까요? 근데 지금 좀 이르긴 해요. 지금 녹동권은 잘 나온다 그러더라고. 녹동권. 이게 녹동에서 먼저 이렇게 낙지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. 녹동. 그러면서 이제 위로 이제 좀 수온이 이제 수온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이제 아직 여기는 이제 답사차 온 거예요. 여기 지금 제가 온 고흥 여호항은 여기는 그냥 바람 쐬러 오는 거예요. 바람 쐬러. 이제 평일날 제가 퇴근하고 멀리는 못 가고, 이제 컨디션이 좋으면 또 멀리도 가, 가고 그러는데 나라도까지도 가고 평일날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저도 컨디션이 확 떨어집니다. 어디 돌아다니기 싫고 이제 근육 자체가 추-, 날씨가 추우니까 위축이 되니까 활동량이 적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어디 멀리 가기가 좀 그래요. 그래서 겨울에 여기 이제 쭈꾸미 뭐 낙지 그냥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번 오면 그래도 물때 잘 맞추면 뭐 두세 마리, 서너 마리 이렇게 소소하게 손맛 보고 가니까 가까이, 그냥 가까이 오는 거죠. 가까이 벌교에서 제일로 가까이서 이렇게 뭐 쭈꾸미 가, 갑오징어 뭐 낙지 낚시 할 수 있는 곳이 여기예요. 옆으로 이동. 아, 찍고 다니면 한 열 마리씩 잡아오면 돼. 아, 오늘 눈치로 하셔요. 눈치로. 아, 이번에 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는 저 주식을 사놓으면은 괜찮겠네. 막 약간 그런 식으로. 왔다 왔다 왔습니다. 아, 왔어. 아, 왔습니다.
아따, 이거 노가리 까다가 왔네. 아따, 사이즈 좋아. 근데 이거 쭌지, 아따, 낙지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따, 쭈꾸미입니다. 쭈꾸미. <laughs> 쭈꾸미. 어우, 사이즈 좋아요. 어우, 사이즈 좋아. <laughs> 문꾸미입니다. 문꾸미. 네, 문꾸미. 일단 넣어놓고. 고추장인데 무게는 이 점 이 한치용으로 나온 거예요. 이게 지금 도보권에서 재미를 본 얘긴데, 전, 전, 전 맞다. 맞습니다. 와, 예민하다. 왔어요. 낙지 왔어요. 낙지 왔습니다. 낙, 낙지 왔습니다. <laughs> 아, 낙지 왔어요. 와, 그 씨, 얘기 바꾸고 딱 단차 주니까 오네. 이게 뽕돌에 아예 달라붙어 있으니까 액션이 안 나와가지고 다시 채비를 바, 채비를 바꾼 거였거든요. 살짝 단차를 일 센티미터 정도 줬어요. 그러지, 지금 나와야지 정상이지. 안 나오고 배겨. <laughs> 한 마리 성공했습니다. 어, 낙지 성공. 낙지가 진짜 식탐이 세가지고 뭐 쭈꾸미도 뭐 이렇게 딱 놔버리잖아요. 근데 얘는 안 놔요. 그거 좀 안, 안 올라타면은 그 진짜 예민한 시기 빼고는 어, 한번 딱 올라타면 안 놉니다. 안 놔. 그래서 한참 이렇게 들고 이렇게 놀, 들고 이렇게 놀아도 봐봐요. 지금 물 들-, 들어있잖아요. 또 잡았어요. 어? 들고 한참 이렇게, 이렇게 쫀, 쫀, 쫀 해도 예, 나오거든요. 와, 장타에서 온다. 장타에서 온다. 아, 좀 낙지가 큰데 이번에는? 와, 나 낙지 이번에도, 아, 이번에 쭈꾸미입니다. 쭈꾸미. 이게 약간 생긴 게 쉬운 낙지인 것 같으면서도 쭈꾸미인 것 같고. 아, 지금 연타로 왔습니다. 연타로. 지금 낙지, 쭈꾸미. 아, 다.
에기 바꾸니까 오네. 내가 이거 도보권에서 오래 재미 봤던 에기잖아요. 이거 한치용 이 점 이 어, 무겐 에기. 자, 일단 연타로 낙지하고 쭈꾸미 잡았어요. 다시 한번 허공캐. 아, 입질시 돌아설 때까지 참는 게 기술. 아, 그게 반전이에요. 딱 물고 돌아설 때 뭐 드드득 이렇게 드드득 그래요. 이렇게 이렇게 감으면 막 뜨드드득 그런다면서요. 그래갖고 나도 한참 공부를 했죠. 이제 보고 가야 되니까. 그러니까 이게 보통 바닥 찍고 보통 뭐 한 오 미터 다섯 번 감을 때 보통 이렇게 승부를 보-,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따라온 애들도 있는데 보통 밑, 밑에서 한 다섯 번 이렇게 권사량에 따라서 뭐 한 오 미터? 한 뭐, 뭐 오 미터, 사 미터인가? 나 확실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딱 올리고 나서 초반에 한 오 미터까지 뛰었을 때 그때 입질 올 가능성이 뭐 많다 그러대요. 나도 잘 이제 모르는데 활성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그 어떤 분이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. 타이라바 뭐 고수라는 분이, 자칭 고수라는 분이 그렇게 강의를 하-, 하는 영상을 저도 봤습니다. 왔다. 왔습니다. 왔다. 이건 좀 사이즈가 있다. 왔다. 이건 좀 사이즈가 있다. 이건 뭉꾸미다. 왔다. 네 마리. 왔다. 이건 알주다. 왔다. 이거 씨, 탁구공이다. 탁구공. 왔다. 이건, 이거는, 씨, 이거는 탁구공이다. 와, 좋습니다. 좋아. 와, 좋아, 좋아. 씨, 뭐, 휘청, 휘청 해보네. 오늘 목표 할당량 넘었어. 왔다. 들어가. 네 마리 잡았습니다. 네 마리. 아, 이 목표 오늘 세 마리 잡고 왔는데. 아, 좋네, 좋아. 믿음의 포인트지. 여기가 믿음의 포인트. 어, 끈적하지? 아, 터졌다. 씨. 아, 터졌어. 아, 터졌다. 자, 여러분, 오늘 낙지를 잡으러 왔는데 다행히 얼굴은 확인을 했습니다. 쭈꾸미 에 붙어있냐? 이게 쭈꾸미 사이즈 좋은 애들. 아, 또 이거는, 이거는 문꾸미죠. 문꾸미. 문꾸미까지는 아닌데 거의 문꾸미 될라 말라 그러는 애 한 마리 잡고 쭈꾸미 너 저리 가고, 여기 낙지가 <laughs> 오늘의, 오늘의 대상어종 낙지 성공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뭐 소소하게 손맛 보고 짬낙으로 간만에 또 도보권, 간만에 도보권 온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손맛 보고 갑니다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